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Slide to Winner 라고 하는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서 도착하면 승리자가 된다는 맵이었는데, 어, 막상 들어오니까 미끄럼틀이 아니라 또 열차를 타고 하루 왼종일 올라가야 하는 그런 그런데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삐용 삐용 경찰차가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신호 위반하면 안 되고요. 어, 착하게 앉아 있어야 돼요. 삐용 삐용 해파리야 안녕. 요거는 뭐지? <laughs> 뭐야, 삐용삐용만 여기 떨어져 있네. 경찰차가 아마 저거를 떼놓고 도망간 것 같아요. 해, 막 외국 경찰이면 이제 도너츠를 먹으러 갈 수가 있겠죠? 오, 여기는 동굴로 들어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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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빨라요. 오, 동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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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로 들어와서 삐끄덕대지 않고 바로 그대로 이제 뱅글뱅글 돌면서 위로 쭉 올라가는데, 위로 올라가는 높이가 장난이 아니네요. 위로 몇 층이야 이거? 몇 층 있는 걸까요? 아, 아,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어, 세 층. 어, 금방 되겠네요. 네, 네 개만 더 올라가면 돼요. 여기 이제 뭔가 좀 더 구경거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저기 스폰지밥이다. 얼른 그, 원래 이제 그 놀이기구 딱 타가지고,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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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하면서, 덜컹, 덜컹, 덜컹 하면서 올라갔다가 이제 한 번에 슉 내려올 때 진짜 재밌잖아요. 안녕, 스폰지밥. 안녕, 뚱이야. 난 뚱이야. <laughs> 나는 뚱이야. 뚱이 아니라 다른 이름인가요? 지금 뚱이, 뚱이로 알고 있는데 나는 뚱이야. 뚱이 맞죠? <laughs> 뚱이야 안녕. 어, 여기는 집게사장. 집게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버거 잘 파시고 계신가요? 여기 근데 왜 스폰지밥이 잔뜩 있죠? 오, 근데 맵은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것은 무엇이냐? 제가 지금 단 한 번도 코스 이탈이 되지 않고, 오, 이게 햄버거 깐깐징어도 있었네. 깐깐징어다. 깐깐징어를 왜 못 봤지 내가? 깐깐징어가 저렇게 있는데, 어쨌든 이제 여기 그, 저, 찌개 사장님 안녕이요 하고 이 스폰지 안을 지나갑니다. 치즈인지 스폰지인지 모를. 사실 이제 스폰지밥이 그 바다 밑에서 살잖아요. 스폰지라서 물을 굉장히 많이 먹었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유쾌하게 월요일 좋아 월요일 좋아 이러면서 노래를 부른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스폰지밥이 이제 월요일이 좋다는 노래를 부름으로 인해 여러 사람들에게 원성을 자자하게 사고 있게 되는데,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 그 노는 게 제일 좋아 비슷한 형식으로 월요일이 좋다고 하는 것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어, 잠깐만, 저 친구!
안돼 친구야, 안돼 친구야. 아, 어, 다행이다. 어, 저 친구가 저 안돼, 저 친구가 쫓아가지고 제 차 건들면은 큰일 나거든요. 정말 큰일 나거든요. 안돼, 버튼. 오, 다행이다. 어, 제일 큰 위협적인 관문을 지났습니다. 어, 다행이야. 어, 저 친구가 제일 무서웠어요. <laughs> 여기까지 오는데 이렇게 긴 시간이 걸렸는데 저 친구가 올라가지고 제 버튼을 뚝뚝 눌렀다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굉장히 눈물이 뚝뚝 흘렀을 수가 있겠죠. 눈물이 뚝뚝 흐르면은 슬퍼질 것이고, 슬퍼지면은 기분이 나빠질 것이고, 기분이 나빠지면은 모든 일의 효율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웃어야 합니다. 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 <laughs> 자, 어쨌든 여기까지 <laughs> 올라왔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오, 맵도 뭐야, 스폰지밥! 헉, 팔이 헉, 근육질이 됐어요. 헉, 오, 스폰지밥 운동을 얼마나 한 거야? 세상에 마상에. 스폰지밥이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저기 한 대 턱 맞으면은 지구 끝까지 날아버릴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마상이에요. 조심조심해야 돼요. 지금 이게 열차가 탄 한 번도 탄 한 차례도 삐끄러지지 않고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것에 정말 감사해야 되는데 저 근육이 울룩울룩한 스폰지밥이 이제 뱃속으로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laughs> 여러분 도착한다고요. 거의 다 왔어요. 들어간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는데 어, 다행히 다 왔네요. <laughs> 아, 이거 뭐야. 거의 스폰지밥 그거잖아요. 근데 좀 특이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에버랜드에 있는 그, 그 있잖아요. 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열차 타는 거 마치 그것을 탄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이 들고요. 도모 티셔츠 변신 네모 네모 땅땅땅. <laughs> 살색도 바꿔줬구만. <laughs> 스폰지밥이 근육질이니까 나도 근육질로 변신한다. 야, 어, 어, 변신이 안 돼요. 어쩔 수 없다. 머리털. 묻죠, 묻죠. <laughs> 묻죠, 묻죠. <laughs> 노란색 금발도 섞어 입고, 자, 섞어 입으려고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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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또 네모내졌어. 어, 어. 예, 금순이로 변신. 오랜만에 금순이로 변신했어요. <laughs> 왔는데 뭐 아무것도 없네요. 예, 어쨌든 도착했습니다. 예, 신난다, 신나. <laughs> 다른 애들 한번 보고 올까요? <laughs> 다른 애들은 어디서 어쩌고 있나 한번 궁금하기 때문에 얼음길을 타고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로 튕겨나가고 막 장난이 아닌데 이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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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절을 조절을 하면서 쇼잇 쇼잇 쇼잇. 저 친구를 방해를 한다면은 저 친구 굉장히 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방해는 하면 안 되겠죠. 옆에서 응원을 해줘야겠죠. 옆에서 응원을 하려면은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옆에 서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튀기면 안 되는데 이거 없어지지? 아, 아, 없어진다, 없어져. 아이고, 막 지 멋대로 해요. 판때기가 저기 위에서 최대한 옆에서 날아가지 않는 위치에서 친구야 안녕을 쳐주겠습니다. 그래야지 저 친구도 기분이 나쁘지 않을 거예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딱 여기서 하면 되겠다. 착착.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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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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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hi요. 녀석 이거 막아버린다, 막아버린다. Hi. 차 피해주시고요. <laughs> 자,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위로 올라가. 아, 안돼 안돼 안돼. 오, 위험할 뻔했어요. 저 친구 길 막을 뻔했어. 아, 됐다. Hi 쳐줬다. 오케이, 좋아요. <laughs> 저 친구도 생명의 위협을 느낀 것이죠. 아, 저기서 걸리면은 다시 처음부터 와야 될 수도 있어. 위험해 하면서 hi를 쳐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고 왔지만 아까 여기 바다 기어다니던 거 굉장히 재밌었었거든요. <laughs> 이 친구 <laughs> 방해하는 거 봐. <laughs> 없어졌어. 어디 갔어? <laughs> 땅으로 꺼졌나? <laughs> 땅으로 꺼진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요 바닥 위에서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것 같아요. 아닌가? 자, 이렇게 깔아놓는다면 어떻게 될까? 길이 막히는 것이 아닐까? 크으, 교통사고. 뚜루뚜뚜뚜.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laughs> 아, 쟤 날아가버리네. <laughs> 아, 미안해 친구들아. 안 할게. 방해 안 할게. <laughs> 아이고. <laughs> 타고 가야지, 타고 가야지. 그렇지, 앉아. 눌러줄게. 출발. 이거 뭐야, 왜 도, 돌아왔네? 어, 나 이거 타야겠다. 갑시다. 아, 기상반. 뒤로 후진 좀 해봅시다. 전진. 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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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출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저도 갑니다. 여기 앞에만 한번 더 타볼게요. 아, 여기 또 도는 거 꽤 재밌었어요. <laughs> 뱅글뱅글 안 돼! 아, 다행이다. 어, 박을 뻔했어요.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조심 또 조심해야 되거든요. 여기가 바로 스폰지밥이 산다는 비키니 마을의 초입이 아니었을까 하고 또, 어, 왜 이렇게 느려 얘? 어, 아, 아, 코스 이탈해버렸다. 나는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예, 자유를 위해서 질주를 하려고 했지만 실패를 해버렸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laughs> 으이, 저 친구 저거 왜 이렇게 느려? 쟤는 왜 이렇게 느려요? 난 빠른데. 이상하네. 잠깐만요. <laughs> 저기까지만 한번 다시 타볼게요. 짜잔, 출동 출동. 그렇지. 크, 속도가 빠르구만요. 이 속도로 달려야죠. 그렇지. 응. 이거를 누르면 아마 속도가 올라가는 것이 아닐까. 한번 더 눌러볼까요? 타타타타타타타. 오오오오오오, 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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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빨라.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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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를 누르니까 속도가 엄청 빨라져요. 마치 폭주, 폭주하는 기관차 마냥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나도 태워줘. 됐다. 가자. 출동. 출동. 속도 폭주. 와. <laughs> 아, 이거 누르니까 속도 엄청 빨라지네. <laughs> 아, 속도 엄청 빨라지네요. 근데 대신 커브할 때 튕겨 나간다는 거. <laughs> 아, 속도 어마어마하게 올리고 바로 시작부터 탈출해버렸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다는 거. <laughs> 알았어. 이제 속도 한 번만, 딱 한 번만 누르도록 할게요. 갑시다. <laughs> 짜잔. 여기서 직진 코스일 때 한번 가속도 한번 세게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요 정도 속도로만 가야 되고요. 그냥 요거만 누르면은 너무 느리고 이거 한 번 정도만 눌러주는 게 딱 적절한 속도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네요. 그게 아니었으면 이렇게 한 번에 클리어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폭주하는 기관차 마냥 한 번은 크게 달려야 할 때도 있는 법. 그때가 언제냐? 일단 꼬불꼬불이 끝나는 곳인데 한 번 더 눌러봐요. 조금 더 빠르게 꼬불꼬불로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요 정도 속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되게 빨라요. 아까랑은 차원이 틀리거든요? 헉, 아까랑은 올라가는 속도 자체가 틀려요. 오, 되게 빨리 올라가. 헉, 잠깐만, 한 번 더 눌러볼까? 한 번 더 누르면 근데 탈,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야. 몰라. 혹시 몰라. 한 번 더 눌러봤어요. 안 눌린 건가? 한 번 더 눌러봐야 되나? 호잇. 좋아요. 눌렀어요. 속도 조금 더 빨라졌죠? 오, 속도를 주체할 수가 없어. 어, 주체할 수가 없어. 아, 아, 그, 걸렸다. 예. 예. <laughs> 한 세 번까지는 괜찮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Ride to Winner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